수학 포기자 속출. 분수, 너 대체 정체가 뭐냐? 비장. 에헴, 여러분 주목. 오늘은 세상을 이루는 중요한 숫자, 바로 분수의 신비로운 세계로 저와 함께 즐겁게 탐험을 떠나볼 겁니다. 모두 준비됐나요? 자, 분수란 대체 뭘까요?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쉽게 말해서 전체를 똑같이 나눈 여러 부분 중에서 특정 부분을 나타내는 아주 기특한 숫자랍니다. 예를 들어 맛있는 피자 한 판을 8조각으로 똑같이 나눴을 때 그중 1조각은 전체의 8분의 1, 2조각은 8분의 2가 되는 마법 같은 이야기. 참 쉽고 재미있죠? 분수는 멋지게도 분자와 분모라는 두 요소로 구성되어 있어요. 분모는 전체를 도대체 몇 개로 똑같이 나눴는지 친절하게 알려주고, 분자는 그 중에서 우리가 몇 개를 선택했는지 명확하게 나타내 줍니다. 혹시 헷갈릴 땐 이렇게 상상해 보세요. 엄마 분모가 피자를 몇 조각으로 나눴더라? 아, 8조각. 그리고 내가 분자, 그 중에서 몇 조각을 먹었지? 2조각. 이렇게 생각하면 분수의 개념이 머릿속에 쏙쏙 들어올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는 왜 이렇게 분수를 열심히 알아야 할까요? 놀랍게도 분수는 우리 일상생활 곳곳에 마치 숨은 그림처럼 숨어 있거든요. 요리할 때 레시피를 정확히 맞추기 위해, 친구들과 맛있는 간식을 공평하게 나눠 먹기 위해, 심지어 스마트폰 배터리 잔량 표시를 이해하기 위해서까지. 분수를 제대로 알면 알수록 세상이 훨씬 더 재미있고 흥미진진하게 보일 거예요. 게다가 분수의 종류도 무척 다양하답니다. 분자가 분모보다 작은 깜찍한 진분수, 분자가 분모보다 크거나 똑같은 씩씩한 가분수, 그리고 자연수와 분수가 사이좋게 섞여 있는 매력적인 대분수까지 마치 아이스크림 가게에 온 것처럼 골라 먹는 재미가 쏠쏠하겠죠. 어머나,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네요. 아쉽지만 오늘은 분수의 아주 기본적인 개념만 살짝 맛봤어요. 다음번 shorts에서는 분수 계산, 통분, 약분 등 훨씬 더 흥미진진하고 유익한 분수 이야기를 가지고 돌아올게요. 그러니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 다음 편도 꼭 기대해 주세요. 분수는 수학의 튼튼한 기본. 그러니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차근차근 분수를 정복해 보도록 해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꾹. 그리고 구독 버튼도 잊지 말고 꼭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윙크.